올해는 사과가 수분이 어떻게 잘 되었는지 그 저가 열매 솎기를 한 것을 주워와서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열매 솎기 한 것을 한 움큼 집어와서 이렇게 모두 잘라 보았습니다. 이렇게 보시다시피 사과 열매마다 씨앗이 가득가득 찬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사과꽃이 만개할 즈음에 이 꿀벌들이 분주하게 날아다니더니 이렇게 수분을 잘 시켜 놓았네요. 사과 한 알에 씨앗이 헤아려 보니까 한 7개에서 8, 9개 정도 이렇게 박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올해 사과 농사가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품질도 좋고요. 여러분들 사과도 모두 이것처럼 씨앗이 꽉꽉 차서 좋은 사과가 될 거라 믿습니다. 그렇게 기원하겠습니다. 예. 저 앞에 있는 사과는 328g 나가는 사과입니다. 가을이 되면은 최소한 저 정도 굵기는 대과로 생산해야 좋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